이천십칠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전국 천여 개 시험장에서 일제히 치러졌습니다. 광주와 전남에서는 총 삼만 구천여 명에 이르는 수험생들이 여든다섯 개 시험장에서 수능을 치렀습니다. 그래도 올해는 수능 한파가 심하지 않아 다행인데요. 긴장한 모습의 수험생들은 간소한 차림으로 이른 아침부터 고사장으로 향했고 학교 앞은 수험생들을 향한 부모님과 선생님, 후배들의 격려가 이어졌습니다. 시험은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국어 영역을 시작으로 수학과 영어, 한국사, 탐구 영역, 제이 외국어와 한문 순서로 오후 다섯 시 사십 분까지 진행됐습니다. 수능 성적표는 다음 달 칠 일 학교 등 원서를 접수한 기관에서 배부될 예정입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현장인 옛 전남도청 별관 건물의 잔해물들이 전남 화순군의 야외 부지에 방치된 상태로 보관 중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문화전당과 오월단체 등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삼 년 옛 도청 별관을 철거하면서 벽돌 삼천 장과 기와 백 장, 콘크리트 구조물 등 잔여물을 향후 민주평화교류원 내부 콘텐츠 등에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오일팔 구묘역 돌탑 쌓기 행사와 문화전당 내 기념관의 전시 콘텐츠에 활용한 이후 현재 벽돌 이천이백오십 장과 기와 백 장, 콘크리트 구조물 등이 남아있지만 뚜렷한 사용 계획이 없어 화순군 능주역 인근의 문화전당 콘텐츠 제작업체 부지에 보관돼 있습니다. 현재 이 잔해물들은 사실상 쓰레기 취급 상태이며 빈 음료 깡통 및 폐건축자재가 놓여 있어 오일팔 역사의 흔적이라는 걸 무색해하고 있습니다. 문화전당 측은 현장에 씨씨티비도 설치해 잘 관리하고 있다며 벽돌과 기와 등을 향후 전시 콘텐츠 수요에 따라 사용할 계획이지만 아직 구체적인 방안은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남 곳곳에 안장된 국가유공자들의 유해가 국립현충원으로 옮겨집니다. 십육 일 목포 시민문화체육센터에서 나라를 위해 헌신한 국가유공자의 고귀한 애국심을 받들고 그 공훈을 선양하는 국가유공자 영현 합동 봉안식을 가졌습니다. 봉안식에는 이낙연 전남도지사를 비롯한 박종길 무공수훈자회 중앙회장과 전국 시도지부장, 유가족과 군인 등 팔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지사는 추모사를 통해 국가와 민족, 인류의 평화를 위해 목숨을 바친 호국영령의 명복을 빌고 통한의 세월을 살아온 유가족과 국가유공자들께 위로와 감사를 드린다며 국가유공자 한 분이라도 더 현충원에 모시도록 계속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남도일보 정유진 기자입니다.